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오늘 음, 자담치킨? 맵슐랭 치킨이랑 치즈볼 준비했어요. 먹냥튜브님 영상 보다가 이게 정말 맛있대요. 그래서 너무 기대됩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 빛나야. 자기야, 그거 빛나 또 왔다 갔다 하다가 리모컨 가져와. 하나. <laughs> 우리 자기 오늘 이 차 맞아가지고 내가 몸보신 시켜준댔더니 뭔 몸보신이냐고 자기는 안 아프대. 그래서 그냥 내가 먹고 싶은 치킨 먹자 그랬어요. 맥주 한 잔이 없으면 너무 섭섭해. 맥주 한 잔, 짠. <laughs> 왜? 얘가? 얘가 짠을 해주네?
응?
아, 아, 아싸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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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콤하네. 음, 음. 그 처음 시작인가?
응?
처음 시작인가? 음, 매콤하다. 음, 내가 좋아하는 살. 많이 매콤한데? 딱 좋게 맵다, 나한테는.
많이 먹어. 나한테는 아니야. 아휴.
혜민아, 빛나 뭐 떨어진 거 먹을래?
치즈는 안 되잖아.
치즈 안 돼. 안 돼. 이게 무슨 소리야? 응? 야, 뭘 주는 줄 알았다.
네가 먹을 게 없다.
응?
<laughs> 고개를 그렇게 세차게 흔드냐, 자기야?
응, 진짜. 못 먹어? 매워서.
음.
야, 어떻게 이렇게 매콤한 걸 이렇게 먹을 수 있을까?
이게 별로 안 매운 거야. 여기 맞았어?
음.
<laughs> 누나야, 다리 아파. 여기 올라와, 여기 올라와. 엄마 여기 갖다 놨잖아, 쿠션.
내가 거기 올라가겠어.
안 올라가지. <clears throat> 오리지널이랑, 뭐? 티어링?
매워. 매워서 안 돼. 어. 이것도 오래 못 먹겠구나.
아, 많이 맵나? 자기야?
응.
어쩔까? 어쨌을까?
다 먹어.
자기 다리 먹어라.
아, 다 먹어.
<laughs>
응? 아. 어.
<laughs>
어? 어쩔 수가 없어. 이건 줄 수가 없어. 이거는
입술도 못 줘, 빛나요.
엄청 맵다.
음, 매워서 안 돼?
오늘도 탈락, 아빠는.
그 정도로 안, 안 매운데.
엄청, 어,
몇 개는 매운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.
엄청 매워.
몇 개는 매워.
아, 더럽게 매워.
치즈볼.
자기 먹고 싶은 거 입맛에 맞는 것부터 사가지고.
아니야. 당신을 위해서 산 거였어.
웃기고 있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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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울지 몰랐어. <laughs> 맵기는 매워요. 나도 맵찔인가 봐요. 음, 나온 적 있었구나. 왜 나는 안 나오나 했을 때? 아, 근데 이게 자기야, 은근히 맵다.
어. 그러니까.
<laughs> 삐진다. <laughs> 와, 안 맵다.
음.
됐거든요.
엉뚱한 거 먹고 싶나? 배불러질까봐 못 먹은 콜라. 아,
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
아, 맵네요. <laughs>
어.
우리 양님 화났네요. <laughs>
방송용 치킨으로 낚였어요, 낚였어.
아니요, 나는 진짜, 아, 뭐지? 자기 몸보신 시켜준다고 뭐 먹고 싶냐 그러길래 뭔 몸보신이야, 자기는 안 아프대. 그래서 그럼 치킨 먹을까 그랬지? 그래서 이게 생각이 나서 그런 거예요. 진짜로 방송용 아님. 하지만 그냥 찍게 된 것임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맵네요. 입 주위가 매워. 잘 먹었어요.
네.
사랑합니다. 자, continue.
<laughs> 아유, 가시.
<laughs> 뭔 가시 미쳤나봐. <laughs> 아, 진짜 맵다 근데.